잠깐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민주당이 개딸들이라고 불리우는 분들에게 휘둘렸던 상황을 한번 어, 회고를 해보라.
주적이라고 할 때 주적은 언제 우리하고 전쟁을 일으킬지 모르는 지휘부를 말합니다. 지도부.
오세훈 시장의 유튜브의 썸네일이 제목이 주적, 개딸, 나란 망하는 길. 오세훈 시장의 유튜브를 보면 극우 유튜버 뺨치는 자극적인 썸네일 영상으로 정치 선동에 나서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신의 명태균 게이트 수사를 앞두고 극우 지지자들을 규합하려는 정치 공작과 다름없는 행태입니다. 문제의 핵심은 공무원인 서울시 직원을 자신의 사익, 즉 극우 정치에 이용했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권력을 이용해서 공공의 이익에 봉사해야 할 공무원을 동원해서 개인의 정치적 목적 달성을 위해서 의무 없는 일을 시킨 것은 명백한 직권남용이자 정치적 중립 의무 위반 범죄 행위입니다. 또 직무와 관련 없는 부당한 지시를 엄격하게 금지하는 공무원 행동 강령에도 위배되는 공무원 징계 사유입니다. 공적 자원을 자신의 사적 이익을 위한 정치 행위에 동원한 오세훈 시장은 차라리 서울시장직을 관두고 극우 유튜브로 전향할 것을 권유드립니다.